잘 받으세요. 그리고 내년에 밥 차고, 네, 하면 철쭉 괜찮을 겁니다. 대신에 싸게 드릴게요. 뭐 빈 땅 있으시고 그러면 심어놓고 밥만 많이 받으시면 돼요. 자, 둘, 넷, 여섯 개. 자, 3만 계세요. 3만. 3만, 3만. 자, 5만 갑니다. 5만. 5만. 자, 6만 계세요. 6만. 6만, 7만. 자, 7. 자, 7만. 자, 7만. 7만까지. 자, 우리 그냥 낙찰. 이거 잘 사서 그냥 인사로 제가 드리는 겁니다. 자, 7만 낙찰하고요.
누구야?
우리 저 회장님이요. 저 차로. 땅이 있으면 사모님, 빈 땅에다 이거 심어놔요. 그러면 1년이 지나고 2년이 지나고 이거 돈방식 안 넣는 나무입니다. 이것이 돈방식 안 줘요. 자, 이거 뭐 나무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파닥에서 욕하지 마시고 대신에 말씀드리고 팔았으니까 잘만 물만 잘 주고 관리만 잘 하시면 밥만 차면은 싹기요, 싹.
그 두 개까지 기지요.
자, 백화등입니다. 백화등. 이거 꽃도 올라옵니다. 자, 쌍가루로. 자, 만 계세요, 만. 자, 만. 그냥 유찰 없이 드릴게요, 만. 만 안 계십니까, 만? 자, 백화등. 또, 이거 또 기다리시구나.
아니, 6. 아, 7, 7.
아, 7. 어이구, 어이구. 이누까지, 이누까지. 자, 두 개 그냥 3만원 10분. 이거 심사이랑 자연. 자, 3만원 10분. 3만원 10분. 3만 안 계세요, 3만. 3. 네, 3만까지. 감사합니다. 이거 심사 자연입니다, 자연. 아, 예, 백화점까지 해서 우리 회장님이 또 낙찰. 자, 이거 꼭 보십시오. 회장님 아까 이거 얼마 주셨는가? 20. 잘못 샀어, 이거. 요놈이 좋아요. 꽃이 향이 좋고. 이놈이 사오시는 좋지. 이거 너무 비싸게 주셨어요. 예. 자, 이거 가볍게 갈게요. 자, 2만 계세요, 2만. 꽃이 이렇게 올라왔잖아요.
3만
자, 2만. 아, 같이, 아까 정가. 자, 그냥 3만 드세요. 2만. 2만 안 계세요, 백화점. 이렇게 꽃 피었는데 2만. 그냥 오늘 또 고맙고 그런 게 이거 내가 서비스 하나 드릴게요. 서비스로 사모님이 하나 해서 이렇게 같이 업어놓으시라고.
그냥 안 해도 돼.
그냥 딱 맞네. 이렇게 심어시킬게. 저 같은 사람 만나기 쉽지 않아요, 진짜로. 제가. 자, 장수매입니다. 장수매. 자, 밭에서 15년 자란 겁니다. 15년. 아니, 15년 했다. 25년. 자, 목대기가 상당히 두껍고, 자, 어느 정도 개작을 하실 분은 자꾸 제가 말씀드리지만, 분재하고 수영은 제각기 다 틀려요. 같이 0.1초 차이 태어났어도 보는 각도가 틀립니다. 그래서 이거 못 자르는 거예요, 제가. 왜 제가 시간을 못 자르겠습니까? 여러분들 맞게끔 자르시라고 놔둔 거예요. 목대는 그냥 목대를 보면 분재를 할 수 있는 조건을 갖춰졌어요. 목대는. 자, 혹시 10만 계십니까? 10만. 10, 10. 자, 15 갑니다. 15. 자, 15만. 장수매입니다. 목대를 보시면 기본 수영 잡혀져 있으니까 15만. 자, 15. 이 자리에서 25만씩 다 나갔어요. 자, 15만 안 계세요. 15. 15. 백장수매 15만. 홍장수매 아니고 백장수매 15만. 15. 자, 15. 12. 자, 13. 천천히 가볼게요. 13. 13, 14. 13, 14. 자, 14만. 이건 제가 위탁용이라 그래. 위탁용이라. 최저 17만까지 받아와라 해서 그랬으니까 오늘 내가 요걸 얻은 거야. 14 계십니까? 14. 장수매 이 정도 되려면 다른 사람 25만씩 다 주라게. 25만원씩. 자, 14. 14. 꼭 13입니까요? 14는 안 되겠어요? 예. 14. 예. 13? 13 어디세요, 근데? 누가 13 한 것 같은데? 13 안 계시죠? 자, 안 계시면 내리고요. 이 정도 물건은 13은 무조건 나오셔야 돼요. 이 정도 두께는. 예. 13? 13 어디세요? 13. 오면 내려보고. 13? 아, 우리는 13에 낙찰해서. 자, 소사입니다. 소사. 근상이고요. 자, 이쪽이 좀 타들어갔는데 더 이상 썩지는 않아요. 다 처리가 돼서 이거 썩다는 것은 이거 푸석푸석 해야 되는데 깜깜합니다. 자, 그래도 어느 공간에다가 근상을 하나 놓을 때 있으면 편하게 놔두세요. 5만 계세요, 5만. 자, 소사 5만. 5만. 8만 갑니다, 8만. 자, 8만. 8만. 자, 8 안 계세요, 8. 8만. 8. 8. 자, 8만. 자, 8. 8. 8 안 계시죠? 자, 8 안 계시죠? 8. 7만 계십니까? 7만. 아, 같이 정가 동의 낙차.
잠깐만. 아, 마 이거 이러다 물건만 뺏겼는데 뭔 일일까요? 이거 한번 올려봐봐 그러면. 올려. 조심해. 아, 자, 민우야 잠깐만 가자. 제가 뭐 욕심 안 부리고 조금씩만 해주시면 다 드릴게요. 자, 이건 소나무 완성목입니다. 완성목. 자, 이거 수관부까지 잘린 데가 없어요. 전체적으로. 자, 찰싹은 다 돼 있고, 자, 이런 식으로 다 돼 있고. 반만 채우면 됩니다. 반만. 자, 잎뽑기 다녀 다 된 상태입니다. 10만 계십니까? 10만. 20 갑니다. 20. 자, 20만. 자, 20만. 20, 30 갑니다. 30. 자, 30만. 이 도자기 분에다가, 예, 30. 자, 30만. 자, 30. 자, 30은 문화에 나오셔도 돼요. 이 목대에서 주심까지 수관부까지 잘린 적 없어요. 자, 30만. 자, 30. 자, 30 안 계시죠? 25. 자, 30 계세요. 30. 자, 30만. 돈도 이거 7만 원인가 얼마가 준 것 같던데. 자, 30 안 계시죠? 30. 자, 30. 30 안 계시죠? 회장님, 30 그냥 하셔봐요. 아, 그냥 하셔봐요, 제가. 제가 줄지 안 줄지 모르니까. 예? 30. 자, 낙찰. 안 하셔도 돼요. 안 하셔도 돼. 예. 자, 내리고요.
내려도
이쪽, 놔둬. 자, 이 물건은 30도 사셔야 돼요. 이 물건은. 다른 건 몰라도 이 물건은 제가 자꾸 말씀드린 것은, 자, 수관부까지 잘린 데 없이 완벽하게 돼 있고, 예, 좀만 밥만 채우면은 나무는, 예, 아유, 석부자 올려.
떨어져.
자, 석부입니다. 자, 이것도 찰싹으로 다 돼 있고요. 자, 꽉 물고 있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아, 일엽초는 서비스는 썰리, 일엽초. 자, 30만 계십니까? 30만. 석부 30만. 자, 30만. 자, 30만. 자, 30. 30 안 계세요? 자, 30만. 두 개.